어라? 네. 근데 이거로는 안 보이네요. 저 달 옆에 분명히 여기서 봤을 때 한, 뭐야, 한, 여기서 봤을 때 그냥 자로 잰다고 치면 30cm? 그 정도 옆에, 저 달, 내가 봤을 때 왼쪽이고, 달에서 오른쪽으로 약간 떨어지면은 반짝 그 빛나는 게 있는데 그대로 가만히 있네요. 저게 뭐지? 여기선 또 안 보이네. 동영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저기 분명히 떠 있는데, 야, 달이 어마어마 크네요. 이해가 안 가네. 저게 뭘까? 궁금하네. 저 인공위성인가?